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7월 21일 목요일, 드디어 2022년 GTA 온라인 여름 업데이트 정보가 뉴스와이어를 통해 트레일러와 함께 공식적으로 공개됐습니다. 업데이트 날짜는 제가 예상했던 대로 7월 26일 화요일이었는데요. 과연 이번 업데이트의 새로운 컨텐츠는 무엇이 있는지 바로 알아보려고 하는데, 우선 락스타 뉴스와이어를 먼저 확인해본 뒤 트레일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정식 명칭은 Criminal Enterprises, 번역명은 범죄 조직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팔지 않는 범죄 조직 starter pack이 생각나는 이름이네요. 범죄 조직 업데이트의 주요 신규 컨텐츠를 크게 둘로 나누면, 첫 번째로 오피스, 클럽하우스, 벙커, 나이트클럽 소유주에게 제공되는 각 부동산별 신규 사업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카지노 습격으로 탈탈 털렸던 듀건 가문을 이번엔 IAA와 함께 다시 한번 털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각 부동산별 신규 사업은 기존 사업들과 마찬가지로 세션에서 진행되는 컨텐츠라고 예상되고, 듀건의 석유화학기업을 터는 게 이번 업데이트에서 습격에 해당하는 컨텐츠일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이번 업데이트에서 적용되는 각종 개선사항과 신규 요소에 대한 내용도 간략하게 소개되어 있는데요. 새로운 대적 모드로 예상되는 신규 모드와 여름 동안 진행되는 특별한 이벤트, 다양한 이동수단을 시승하거나 구입할 수 있는 새로운 전시장이 있는데, 이 전시장에 대한 내용은 트레일러 영상을 볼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나머지 항목들에 대한 게 바로 밑에 자세한 정보가 적혀 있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기존 공개 세션 전용 사업들과 지금부터 말씀드릴 모든 신규 부동산 작업들은 앞으로 비공개 친구나 조직 전용 세션, 초대 전용 세션에서도 사용 가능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CEO, 오피스 부동산 소유자용 신규 컨텐츠입니다. 우선 스크린샷부터 보면 튜닝샵으로 보이는 건물 안에서 총격전을 벌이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기존의 다른 부동산들이 각종 미션의 배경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던 것처럼 이번엔 튜닝샵이 CEO 전용 신규 작업의 배경으로 등장할 수 있다고 예상이 되네요. 스페셜 패키지를 확보해 빈 창고를 채워주는 새로운 스태프 매니저 루페가 추가된다고 하는데, 이게 나이트클럽 사업장처럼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스페셜 패키지 창고를 채워줄 거라는 걸까요? 이렇게만 되면 나이트클럽 사업장처럼 한참 동안 신경 끄고 습격이나 돌면서 시간 보내다가 언제 한번 창고가 꽉 찼다는 연락이 오면 팔러 가면 되는 그런 방식이 될 수도 있겠네요. 또한 CEO를 위한 새로운 부업이 추가되며 매일 창고 밖에 패키지가 준비되어서 부두로 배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새로운 방식의 일일 퀘스트로 추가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확보 임무에서 패키지를 확보할 수 있는 새로운 두 가지 방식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이는 스크린샷으로 볼 수 있는 튜닝샵 내부 총격전과 나중에 트레일러에서 다시 설명드릴 장면일 것 같네요. 두 번째는 바이커, 클럽하우스 부동산 소유자용 신규 컨텐츠입니다. 스크린샷에는 미니건과 후면 방탄판이 붙어있는 신규 오토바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 아레나와 업데이트에서나 딱 한 번 봤던 이런 바이크가 추가되는 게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 배경에는 로스트 MC, 로스 산토스라고 그려진 벽이 보이는데, 작업 배경이 모터사이클 클럽이니만큼 로스트 MC와의 충돌은 피할 수 없나 봅니다. 클럽하우스에서 오토바이를 개조할 수 있는 옵션인 custom bike shop이 있는 유저라면 튜닝샵에서 그랬던 것처럼 고객이 의뢰한 대로 바이크를 개조해서 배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회의실 벽에 새로운 클럽하우스 계약 두 가지가 추가된다고 하며 클럽하우스에 새로 추가된 바 보급 임무를 완료해서 클럽하우스 손님들에게 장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튜닝샵과 나이트클럽의 사업 방식을 그대로 베껴온 느낌이 크게 드네요. 세 번째는 무기밀매업자, 벙커 부동산 소유자용 신규 컨텐츠입니다. 공개된 스크린샷에는 M4나 M16이 모델로 보이는 신규 라이플을 들고 있는 캐릭터가 보이는데 저는 개머리판이 신축형이 아닌 고정형이라는 점을 보고 베이스는 M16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나 3.4로 사격하는 고증에 맞춰서 제작을 했다면 GTA5 사상 최초 점사 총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매일 지정된 ammunition으로 상품을 배달해서 판매할 수 있는 임무가 추가된다고 하는데 이건 CEO와 마찬가지로 1일 미션으로 추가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외에도 벙커에 재고를 쌓다 보면 새로운 보급 임무 두 개가 나타난다고 하고 기존에는 부동산이나 테러바이트, 아케이드에서만 시작할 수 있었던 벙커 보급 임무를 요원 14에게 전화를 걸어서 아무 곳에서나 시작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며 벙커 연구 역시 완전 무장한 목표물에게서 데이터를 확보해 속도를 높일 수 있게 된다고 하네요. 불편했던 부분을 많이 고쳐준 것 같다고 느껴지는 게 벙커는 부동산 특성상 접근이 불편한 위치에 많이 있어서 임무를 시작하는 것 자체가 귀찮기도 했고 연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돈을 엄청 쏟아부어야 겨우겨우 끝낼 수 있었던 걸 임무를 통해서 직접 연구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된 건 좋은 개선점으로 보이네요. 마지막 네 번째는 나이트클럽 부동산 소유자용 신규 컨텐츠입니다. 스크린샷에서는 플레이어로 보이는 캐릭터가 한 NPC를 쫓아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번에 새로 추가된다는 나이트클럽 내부 임무 컨셉에 맞춘 스크린샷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경비로 보이는 양복남은 뒤에서 사진 찍는 거나 제지하고 있고 사장이 직접 쫓아내는 거, 이거 뭔가 주객전도가 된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일까요? 나이트클럽 주인은 요한에게 연락해서 나이트클럽 창고에 상품을 확보하는 임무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직원을 배치해두고 하염없이 기다리는 기존 방식에 더해 밀수작전처럼 특정 화물을 직접 배달하는 방식까지 추가되는 걸까요? 토니에게 전화해서 클럽 관리 임무를 플레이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벙커 보급 임무와 마찬가지로 기존의 부동산에 들어가야만 임무를 진행할 수 있었던 걸 개선해서 다른 위치에서도 클럽 인기도를 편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됐네요. 이 클럽 관리에도 두 가지 새로운 임무가 추가된다고 하니 기대해봅시다. 클럽 외부에서 진행되는 인기도 관리나 창고 보급 임무들 외에도 아까 스크린샷에서 봤던 클럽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는 임무도 생긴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번 업데이트의 첫 번째 메인 컨텐츠인 부동산 소유자용 신규 컨텐츠는 소개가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두 번째 메인 컨텐츠라고 볼 수 있는 듀건 또 털기 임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지난 영상에선 IAA와 함께 범죄 음모를 조사한다 라는 내용밖에 정보가 없었는데요. 이번에 그 범죄 음모를 꾸미는 게 카지노 임무와 습격을 통해 탈탈 털린 듀건 패밀리이며 플레이어와 연관되는 IAA 요원이 GTA4부터 등장한 ULP 요원이라는 걸 새롭게 알 수 있었는데 새로운 임무인 작전명 추적은 최대 4명까지 플레이 가능할 것이며 혼자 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근에 플스5에서 카습 보안 정보 뚫으려고 카지노 임무 깨려다가 같이 할 사람 없어서 시참으로 겨우겨우 진행했었는데 다행히 저처럼 친구가 없는 사람도 작전명 추적을 즐길 수 있겠네요.
스크린샷에서 보면 IAA 신분증을 목에 걸어놓고 노트북을 사용하는 장면 뒤로 기존의 테러바이트나 아케이드와 카지노 습격에서 사용하던 소형 드론이 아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드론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번 작전명 추적 임무에서 사용하는 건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과연 일반적인 세션 플레이에서는 사용이 가능할 것인지, 사용이 가능하다면 얼마나 유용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이번 범죄 조직 업데이트의 메인 컨텐츠들이었는데요. 새로운 사업과 임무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에겐 또 다른 중요한 내용이 남아있죠. 바로 신규 이동수단에 대한 정보입니다. 우선 청부개혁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된 이마니 테크가 적용되는 신규 차량이 2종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중 한 대는 스크린샷에서 공개된 이 머슬 카로 예상되는데요. 혹시 이 머슬 카가 정확히 어떤 차량의 모델인지 아신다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튜너 이동수단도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그중 한 대가 스크린샷에서 보이는 새로운 오베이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튜너 차량에서만 사용 가능한 스탠스 하강 모드로 달리고 있는 상태라고 예상되네요. 그리고 이번 소식은 PC와 플스4, 엑박 1 유저분들에겐 아쉬운 내용이 될 텐데요. 이번 업데이트에서도 HSW 업그레이드가 적용되는 기존 및 신규 차량이 추가된다고 하지만 적용 대상은 여전히 차세대 콘솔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쉽긴 하겠지만 처음부터 차세대 콘솔 전용이라고 했던 내용들이라 뭐라고 말은 못하겠네요. 더불어서 일부 기존 이동수단들에도 각종 신규 심화 개조 옵션들이 제공된다고 하는데 이게 더 많은 차량들의 HSW 개조가 적용된다는 말이라고 느껴지기보다는 HSW 개조와는 별개의 완전히 새로운 업그레이드 종류가 추가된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차세대 콘솔에만 있는 HSW 개조를 언급한 직후에 써놓은 내용이라서 혹시나 이 내용도 차세대 콘솔 전용으로만 나오는 개조 옵션들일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는 업데이트가 진행된 뒤에나 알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지난 뉴스와이어 소식을 통해 미리 알려졌던 각종 개선사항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보시는 오프레서 마크2의 유도미사일 및 교란장치 효과 감소와 체력 회복 편의성 개선, 레이스와 대적 모드, 수행원과 직원, MC 단원의 보상 증가 소식은 들었던 대로였고, 저번 소식에선 일부 습격 보상 증가라고 적혀있던 게 이번에 오리지널 습격과 심판의 날 습격이라고 정확히 표기됐습니다. 그이겐 토론회 때 얘기했던 습격 보상 밸런스 조정이 이번에 확실하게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는 뉴스와이어에 적힌 내용들만 살펴본 거였고 이제 트레일러를 천천히 보면서 디테일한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영상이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이 헬리콥터는 신규 헬리콥터로 추정됩니다. 기존에도 문이 슬라이드식으로 열리는 헬기는 있었지만 어느 정도 각진 형태와 꼬리날개가 없는 헬리콥터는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다음 장면에선 녹색이 상징인 패밀리즈 갱단의 지부 중 하나인 데이비스 네이버후드 패밀리즈, 줄여서 DNF 갱단 멤버들이 모여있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던파 아닙니다. 좌측에 보이는 이 머슬 카는 뉴스와이어에도 나왔던 머슬 카와 동일한 차량인 것 같고, 우측에 보이는 흰색 차량은 센티넬 클래식으로 보이는데 기존에 있던 차량이지만 트레일러에 이렇게 대놓고 나왔다는 건 뉴스와이어에서 언급한 심화 개조 옵션이 적용되는 차량 중 하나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다음 두 장면에서는 뙤약 배달에 정체 중인 고속도로와 시추기를 보여주는데 이번 업데이트의 배경이 어떤 느낌인가 대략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범죄조직 업데이트의 로고가 지나가고 다음엔 이번에 새로운 작업이 추가되는 부동산 중 하나인 나이트클럽을 보여주네요. 바로 다음 장면에서 아까 말씀드린 새로운 전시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차량을 볼 수 있는데 그중 오른쪽의 검은 차량은 투리스모 R인 것 같은데 기존에 없던 개조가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투리스모 R도 아까 말씀드렸던 심화 개조가 가능한 차량들 중 하나일 것 같네요. 왼쪽에 보이는 오베이의 신규 차량은 뉴스와이어에서 본 차량과 같은 차량으로 보이죠. 다음 장면에선 방폭 개조가 된 것으로 보이는 오프로드 차량이 등장합니다. 전주동 모습이 생긴 게 특이하고 크기도 큼직한 게 마음에 들어서 나오면 바로 사야겠네요. 뒤에도 차량이 한 대 보이긴 하는데 너무 흐릿하고 작아서 어떤 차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나이트클럽 장면이 나오는데 뉴스와이어에서 말씀드린 클럽 내부 관리 작업 중 한 장면으로 보이고요. 다음은 메이즈뱅크 오피스에 모여있는 플레이어들을 보여준 뒤 컨테이너 크레인이 움직이는 장면과 수중에서 컨테이너 문에 폭발물을 설치하는 장면, 보트를 타고 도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들은 뉴스와이어에서 언급한 CEO의 새로운 확보 임무 두 가지 중 하나일 것 같네요. 튜닝샵 총격전과 수중 컨테이너 강탈, 이렇게 두 가지 작업이 추가되는 걸까요? 다음 트럭 추격인지 호위인지 하는 장면에선 세 개의 신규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일 가까이 있는 오베이의 차량은 아까 공개된 다른 오베이 차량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고요. 가운데 있는 녹색 차량은 또 페가시의 슈퍼카로 보이는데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쿤타치 베이스의 슈퍼카겠죠. 그리고 제일 멀리 보이는 건 또 새로운 오픈카인 것 같은데 나중에 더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번엔 MC클럽으로 보이는 플레이어들이 떼로 몰려다니면서 기차와 나란히 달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뉴스와이어 스크린샷으로 봤던 신규 무기와 오토바이도 볼 수 있는데요. 미니건에 연결된 탄띠가 눈에 띄네요. 튜닝샵처럼 오토바이를 개조해서 배달해주는 작업을 암시하는 것 같은 장면이 잠깐 지나가고 이번엔 폭발물이 아니라 원형 전기톱으로 컨테이너 잠금 장치를 잘라버리는 장면이 나오네요. 컨테이너를 카고밥으로 걸고 도주하는 장면이 지나간 다음에는 새로운 총기를 보여주는데요. 볼트 액션 기반의 새로운 저격소총인 것 같은데 확대 조준경을 부착하지 않은 채로 사격할 수 있는 저격소총일 듯합니다. 다음 폭발 장면 뒤로는 또 신규 차량 한 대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인젝션이나 랜로더 같이 생겼는데 굉장히 차체가 낮고 앞뒤 바퀴 크기가 차이가 나는 차량입니다. 또 특이한 컨셉의 차량이 하나 추가되려나 보네요. 이번엔 4대의 B-11 스트라이크 포스가 타이탄을 호위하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혹시 이번에 추가되는 작전명 추적에서 이 장면이 등장하는 거라면 아군이 탑승한 타이탄을 스트라이크 포스로 호위하는 임무가 나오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까 뉴스와이어에서도 스크린샷으로 확인했던 드론이 날아가는 모습도 보여주는데 확실히 기존 드론보단 소음이 훨씬 크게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신규 오토바이로 멋있게 미니건 난사하는 장면 잠깐 보여준 다음 갑자기 카요페리코에서 차량들이 여러 대 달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지금까지 일부 레이스 제작자분들이 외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강제로 카요페리코에서 시작하는 레이스를 만들었었는데 트레일러에서 갑자기 이런 장면이 나왔다는 건 작업 생성기에서 카요페리코가 해금될 수도 있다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헬리콥터가 날아가는 장면도 카요페리코가 아닐까 싶고요. 다시 로스산토스로 돌아와서 이번엔 D클래스의 신규 차량을 보여줍니다.
저 뒤에 있는 차량도 도색만 다른 동일한 차량인 것 같네요. 이 다음에 갑자기 깜놀 장면 나오니까 주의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갑자기 인조인간의 얼굴을 클로즈업한 상태로 보여주는데 이 인조인간의 눈에 빛이 들어올 때 우리에게 익숙한 색깔이 보입니다. 심판의 날 습격에서 패배한 슈퍼 AI 클리포드의 상징색인데요. 카지노 습격이나 튜닝샵 작업 중에 가끔 떡밥이 뿌려지던 클리포드가 이번 업데이트로 본격적으로 복귀할지도 모릅니다. 다음 장면에서 나오는 저거넛의 얼굴을 보면 이건 이제 인조인간보단 로봇에 가까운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번 업데이트의 artwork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상단과 우측 하단의 장면은 그냥 이번 업데이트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정도로 딱히 특별하게 볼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요. 우측 상단에 보이는 차량이 이번에 추가되는 페가시 슈퍼카로 보이는데 차량 전면부에 작게나마 차량의 모델명이 적혀있는 것 같습니다. 테라라 어쩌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 너무 작아서 못 읽겠네요. 혹시나 더 높은 해상도의 이미지로 확인하신 분이 있다면 제보 부탁드릴게요. 이제 좌측 하단의 이미지에도 또 다른 신규 차량이 보이는데요. 트럭과 함께 달리던 세 대의 신규 차량 중 가장 앞에 있던 차량으로 베네팩터에서 새로운 오픈카를 출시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각종 차량들이 현실에 어떤 차량을 베이스로 했는지는 각 차량 리뷰 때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7월 26일 화요일 업데이트 예정인 GTA 온라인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범죄 조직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 대본을 작성하면서 새벽에 여러분께 설문조사를 한번 했었는데요. 뉴스와이어와 트레일러 영상을 두 영상으로 나눠서 올릴까 여쭤봤더니 압도적인 비율로 그냥 하나로 올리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나에 다 담을 각오로 최대한 대본도 꾹꾹 압축해서 썼는데 도저히 자막 작업할 엄두가 안 나는 양으로 나와서 자막은 포기했습니다. 저도 잠은 자야지 않겠습니까? 영상이 유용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번 업데이트 정보들 중에서 어느 게 가장 인상적인지 말씀해주세요. 그럼 다들 안녕! 후!